대구 성서공단 단독공장임대, 건물면적 천오백 평의 초저렴 가격. 공장 네트웍스는 전국 공장 창고 전문 부동산으로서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며 드론, 유튜브, 에이아이 등 혁신 마케팅을 통해 빠른 계약을 이뤄냅니다. 외국 기업 유치 경험을 바탕으로 중국과 일본 기업에 효과적으로 대응이 가능합니다. 대구 달서구 대천동 성서공단 이 차 산업단지 내에 위치한 건물 면적이 오천백사십팔 제곱미터 규모의 대형 단독공장 임대물건입니다. 본공장은 철근 콘크리트와 철골로 복합한 구조로 시공되어 내구성과 공간 효율성이 모두 뛰어납니다. 층고는 A동이 약 십 점 육 미터, D동은 최대 십이 점 오 미터고 대형 기계 설비 및 조립 라인, 물류 작업까지 충분한 소화가 가능한 구조입니다. 공장 전력은 사백 킬로와트고 그래서 대형 장비 운영이 가능하며 층간 간 화물 승강기가 사백오십 킬로와트가 설치되어 있어 이동이 편리합니다. 주차는 스무 대 이상 가능하며 트럭 진입이 가능한 단독 진입으로 확보되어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월 천백만이라는 임대 조건은 성서공단 내에서 찾아보기 어려운 초가성비 수준입니다. 평당 임대료가 약 칠천원이라는 말도 안 되는 가격이며 생산, 조립, 물 등 다목적 기업의 이상적인 공간입니다. 입주는 계약 후 삼 개월 내에 가능할 것으로 보여지며 현장 방문 및 자세한 상담은 공장 네트웍스에서 안내드리겠습니다. 대구 성서공단 내에 위치한 초가성비 단독 공장으로 복층 구조로 작업동과 사무동이 분리되어 있고 조립, 물류, 가공업에 최적화된 임대물건입니다. 소재지는 대구 달서구 대천동이고 공장용지 삼천삼백삼십오 제곱미터에 건물 면적이 사천구백팔십 제곱미터입니다. 일반공업지역의 건축물은 공장입니다. 전화 또는 문자로 의뢰주시면 신속한 거래 약속드립니다. 공장 네트웍스만의 디지털 마케팅을 통해 전국의 더 많은 고객들에게 도달합니다.